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이겼습니다. 아멘. 와우. 청년 아주 멋있어. 우리 전부 우리 환호를 한번 질러보세요. 우리는 이겼습니다. 와우. 이겼다. 할렐루야. 예. 와, 우리 홀리파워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저 오늘 빨간 잠바 입으신 우리 하집사님. 전 오늘 다른 데서 초빙되고 오신 분인 줄 알았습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자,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홀리파워로 불러주신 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합니까? 그렇습니까? 예. 우리들을 홀리파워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시며 믿고 하나님 앞에 우리 먼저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회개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한국교회 전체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역대하 7장 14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하나님, 이 주님의 백성들이 지금 이 땅에 흐르고 있는 이 거짓의 영, 이 거짓의 영을 지금 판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거짓의 영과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시선을 두지 못하고 우리가 세속화되어 갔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버리고 교회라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상은 교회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온전함을 지키지 못하여서 지금 나라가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위기와 국가적 위기 앞에 놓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카프레이드로 또 3.1절 광화문으로 얼마나 많이 다니면서 외치고 있지만 아직도 눈을 뜨고 있으면서 보지 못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부산 시내를 다니면서 마이크로 외쳐대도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들 홀리파워로 모으셔서 무너져가는 이 한국교회와 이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아니 한국교회 전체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들이 주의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떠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무엇보다 우리가 너무나 교만해졌습니다. 너무나 아버지 우리가 높아져 있습니다. 이 마음들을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서 하나님 얼굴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땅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이 지금 이 땅에 흐르고 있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아직까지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시선을 두지 못하고 세속화되었습니다. 세속화되어 간 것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버리고 교회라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교회되지 못하고 믿음의 온전함을 지키지 못함으로써 교회의 위기와 국가적 위기 앞에 놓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에게 전체에게 다시 한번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주의 백성들 한 분 한 분에게 주님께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이 죄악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적인 눈에 비늘이 벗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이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